조명! 아, 조명!
예, 조명 다시 주시고요. 예, 이제 눈부시게 주셔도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, 일로 나와주세요. 예, 악기분들, 세션분들 다 나와주시고 일렬로 예, 나와주시면 이쪽 와주세요. 네, 저희 찍겠습니다. 저희 중간 봐주세요. 예, 사, 사진 찍히는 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어가지고 예, 앞에 봐주시고 이쪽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에 네, 또 왼쪽 한번 봐주세요. 네. 아, 보이는 거 없습니다. 가운데 한 번 더 볼게요. 하트 화이팅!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최고야. 네, 됐고요. 네, 세션분들 들어가시고 네, 저희 저희끼리 한번 또 보컬끼리 네, 한 번 더 한번 찍겠습니다. 정말로 감사합니다. 뮤즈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중간 왼쪽 한번 볼까요? 네, 오른쪽 이쪽. 네.
I'm just feeling celebration.
네. 지금까지 진심으로 감사했고 다음에 또 뮤즈콘 하면 찾아주실 거죠? 네, 그날을 기약하면서 저희는 오늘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 can't stop. We're gonna celebrate.